그래서 상태 변화 보자. 먼저 고액기라고 하면, 자, 고에서 액 가는 거 이것이 뭐야? 저 융해, 융해. 반대는 뭐니?
응고,
응고. 다음에 액체에서 기체로
기화,
기화. 기화하고 얘는 거꾸로 액화고. 너는 뭐니? 승화. 승화하고 얘는 승화인데 얘의 경우는 그 기에서 고가 하는 거야. 얘는 고에서 기가 승화하고 라고 할 때 먼저 에너지 출입인데, 우리가 이것을 이제 고체니까 우리가 얼음, 물, 그리고 수증기 좀 보자고. 그죠? 라고 할 때, 자, 얼음 입자의 운동은 어떤 운동 하는 거게? 고체니까 뭐야? 제자리 진동. 제자리 진동 쓰면 되고. 다음에 자, 액체에서의 운동은 뭐야? 비교적 자유 또는 뭐 비교적 활발 이렇게 쓰면 돼요. 다음에 기체에서는 뭐야 이거? 얘는 매우 활발. 이것이 뭐냐, 우리 시험 다 반대야. 다 반대다. 다음에 에너지에 대한 출입인데 보자. 우리가 얼음을 물로 만들려고 하면 얘한테 열을 줘야 돼. 그죠? 그래서 열 주니까 얼음이 열 흡수를 해야지만 물 된다. 그래서 이것이 흡수. 에너지 흡수하는 거, 흡수. 그죠? 그리고 물이 수증기 되려고 하면 우리가 가열, 열 줘야 돼. 그래서 기와 얘도 흡수다. 흡수. 되나? 이해가? 다음에 자, 고체가 수증기로 될 때 이때도 또한 흡수. 흡수하면 돼요. 흡수. 그리고 반대로 기체가 액체로 변할 때 이때는 열 내보내면 돼. 열 방출, 방출, 방출이고, 방출, 방출, 방출이고. 다음에 기체가 고체로 변할 때 얘도 열 방출이야. 방출. 됐나? 다음에 물이 얼음으로, 다시 말하면 액체가 고체로 될 때 이때도 방출이다. 방출. 되나요? 그렇죠? 라고 할 때 잘 보시면 이렇게 열 에너지가 들어오고 나오고 하는데 그때 그 열 에너지에 대한 이름은 이것이 뭐 융해죠? 융해? 융해. 융해가 될 때 그때 출입하는, 곧 이동하는 열 에너지 이름은 융해열. 오케이? 뒤에 열만 더 붙이면 돼. 됐나요? 또 이따 끝난 거 아니야. 응고가 될 때 열 방출하지? 근데 응고가 될 때 그때 나가는 열 에너지 이름은 응고열. 됐나? 열이 한번 글자만 더 추가하면 돼. 별거 없어요. 다음 또 기화가 될 때 열 흡수하지. 근데 기화가 될 때 흡수하는 열 에너지 이름은 뭘까요? 기화열. 기화열 쓰면 돼. 다음에 또 시험 봐야지. 시험 볼 거야. 하늘에서 종이 떨어질 거야.
감사합니다.
다음 또 이어서. 자, 액체가 될 때 그때 출입하는 열 에너지 이름은 뭐게? 액화열. 이거? 봐봐 또. 자, 이거. 그래서 기에서 고로 가는 승화. 이 승화가 될 때 그때 출입하는 열 에너지 이름은 승화열.
정말.
됐나? 아, 보자. 다음에 이거 고열에서 기로 갈 때 승화가 되지? 이때 출입하는 열 에너지 이름은 승화열. 문제. 자, 응고열은 흡수계 아니면 방출이게?
방출이요.
방출이죠? 응고열 방출. 이렇게 말하면 돼.
선생님, 죄송합니다.
에.
혹시 저기 그 액체 밑에 적혀 있는 거 뭐예요?
응?
액체 밑에 적혀 있는 거 뭐로 적혀 있는 거죠?
아, 이거?
네.
비교적 자유. 또는 뭐 비교적 활발한 그러니까 액체를 이루는 그 입자들의 운동이야.
네. 네.
응? 모든 입자들을 보면은 그 이제 열 에너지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전부 다 운동합니다. 이게 운동하는 그 운동하는 말 표현이야.
고체는 뭐죠?
매우 활발. 그치? 얘는 이제 제자리 진동. 그래서 움직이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자리에서 진동이야, 진동. 되나? 다음에 기체는 매우 활발한 거. 팍 움직여. 활발하게. 질문.
네.
질문하니까 네 하고 있다.
이해했어요.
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구나 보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한 입자들의 모습 보면은 다음에도 이거 시험 다 이거 다음에 그림을 하자, 그림. 고체의 경우는 입자가 가장 가까이 다 붙어있는 모습이고, 다음 액체의 경우는 조금 자유롭게 약간 떨어진 모습이야. 됐나? 되죠? 몇 개냐고? 응? 하나 그죠? 다음에 기체는 하나 여기서 하나 저 멀리 있는 거. 그 모습이 그 액체일 때 그 거리에 한 뭐 수배에서 수천 배 최소한 되는 거. 그래서 엄청 멀리 있는 거. 다 못 그려. 됐나? 어떻게 그리고 또 입자 운동은 제자리 진동, 떠는 거, 떠는 거. 얘는 좀 약간 자유롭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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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기체는 되게 빨리 움직여. 그죠? 다음에는 이거 운동한 상태 이런 그 그림보다는 입자의 그 간격 그리는 거 또 추가로 시험 봅니다. 그죠? 움직임이 있어. 됐나요? 질문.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어서 보면은 그 52페이지 그래서 A에서 두 번째는 발열 곡선과 상태 변화.
그러면 안 돼요. 치면 안 돼. 갑니다. 갑니다. 자, 가열. 자, 먼저 고체를 가열하면은 뭐가 되게? 이런. 좀 다 지우고 크게 크게 해야 돼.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안 보이면 또 남겨요, 또 그냥. 그래프요. 좋아요. 얘는 이제 온도고, 얘는 시간. 시간인데, 먼저 그 고체를 가열해. 그죠? 가열. 자, 고체를 가열하면 어떻게 되게? 온도도 더 올라간다? 온도도 올라간다, 올라가? 그죠? 고체. 올라가다가 더 이상 계속 가열하고 있는데 더 이상 온도가 안 올라가는 그 구간이 있어요. 그죠? 이때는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그 구간이야. 고에서 액으로 변해. 되십니까? 오케이? 중요한 거. 다음에 전부 다 액체로 다 변했어. 자, 지금도 계속 그 가열한 그 구간이 계속 가열한다. 다 변한 다음에는 액체 모습에서 온도도 올라갑니다. 이거. 근데 계속 가열하다 보니까 또 온도가 안 올라가고 또 일정해. 되나? 일정. 일정한 구간인데 여기는 액체가 기체로 상태 변하는 그 구간이야. 됐나? 그죠? 그리고 전부 다 이제 기체로 다 변한 후에 온도도 올라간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전부 다 그 가열 곡선이고. 됐나? 문제. 자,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하자. 1, 2, 3, 4, 5 중에서 가열한 구간 어디게? 다시 1번부터 5번째 총 5가지 구간인데 가열한 구간 어디야?
전체.
전부. 됐나? 오케이? 전부 다인데 봐. 2번하고 4번은 온도가 일정하지? 왜 일정할까? 일정한 이유는? 가열하지 않았으니까. 맞는 거 틀린 거? 틀린 거. 자, 이 구간은 1번, 2번하고 4번은 두 개는 계속 열을 가해주고 있지만 온도가 올라가지 않고 일정하다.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가해준 열을 이게 상태 변화에 다 쓰이는 거야 이게. 문제. 고체랑 액체에서 온도 누가 더 높을까요?
액체.
액체. 또 액체랑 기체에서 온도 누가 더 높아?
기체.
기체. 그렇게 그 고체 액체 변할 때 그 온도 더 높아져야 돼. 높아져야 된 거니까 이 가열한 이 열이 이렇게 상태 변화에 쓰이고 자신의 온도는 올라가지 않는 거야 이게. 됐나? 중요한 거. 그래서 온도가 일정한 이유는 가해진 열을 상태 변화에 쓰이니까 온도가 일정하다. 됐나?
이런 거 문제 나온다. 그죠? 잘 봐야 돼. 자, 보자. 그래서 참고로 고체가 액체로 상태 변화하는 이 수평한 이 구간에 대한 온도. 이것이 이름이 뭐지? 이것이 이름이 녹는 점. 이해가나? 응? 우리 예를 들면 이제 얼음이 물로 녹는 온도. 그 온도가 뭐라고? 녹는 점. 얘들아, 그 얼음이 녹는 점 몇 도일까? 얼음이 녹는 점 몇 도?
0도.
0도. 얘들 알지? 자, 몰랐다 손. 난 이거 처음 듣는다 손. 아니야, 난 이거 알고 있었다 손. 알고 있었다. 자, 알고 있었으면 대답하라고. 아무튼 얼음이 녹는 점 몇 도라고?
0도.
0도. 됐나? 또 얼음이 물로 다 녹았어. 녹은 다음에 계속 열 주다 보니까 온도도 올라가. 올라가서 드디어 액체에서 기체로 또 상태 변화해. 이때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 변화한 이 수평한 구간의 온도, 이 온도. 이것이 이름이 끓는 점. 됐습니까? 됐나? 문제. 자, 물이 끓는 점 몇 도이게?
100도.
100도 알죠? 100도 알죠? 이거 100도야. 그죠? 끓는 거. 물 계속 끓으면 온도 어떻게 돼? 물 계속 끓여? 그러면 그 끓는 물 온도가 어떻게 되게?
높아지는데.
똑같다. 네? 됐나? 그래서 끓는 동안에, 그러니까 물이 있으면, 그죠? 물이 끓는 그러니까 끓는 물이 있는 동안에 항상 온도 일정하다. 됐죠? 됐습니까? 중요한 거. 왠지 보면은 끓는 그 물에다가 열을 더 주면은 온도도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지 않고, 열을 더 주면, 그 끓는 동안에 열을 더 주면 상태 변화가 더 심한 거야, 이게. 더 빨리빨리 더 끓여버려. 끓여서 이제 액체에서 기체로 다 변해. 됐나? 그다음에 기체로 다 변한 다음에 그때 온도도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다 변한 다음에 그다음에 올라간다. 그죠? 거꾸로 이제 냉각. 기체를 냉각하면은 온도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내려가다 드디어 그 수증기가 물로 되는, 사실 다시 말하면 총 기체고, 기체가 액체로 상태 변화하면서 온도 일정해. 됐나? 다음에 전부 다 액체로 다 변한 다음에 계속 냉각하고 있네. 다 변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온도 내려간다. 액체된 모습으로 온도도 내려가게. 됐나? 그리고 계속 냉각하다 보니까 액체가 이제 고체로 변하고, 그죠? 그 상태는 온도가 일정하고, 전부 다 그 고체로 다 변한 후에 또 내려간다. 그죠? 6번, 7번, 8번, 9번, 10번에서 자, 68, 9, 10에서 냉각하는 구간 어디게?
전부.
전부 됐나? 전부 다 가열, 전부 다 냉각이야. 됐나? 중요한 거. 또 그래 또 시험 본다. 자, 가열하는 구간 어디게? 가열하는 구간은 1, 3, 5. 그럼 틀리죠? 전부 다. 여기도 자, 냉각하는 구간 어디야? 6, 8, 10. 맞아? 틀리죠? 전부 다. 그러면 여기는 냉각하고 있는데 온도가 왜 일정할까? 라고 하는 건데, 자 보자. 액체랑, 아니 기체랑 액체에서 온도 누가 더 높은 거게?
기체.
기체. 온도 낮은 것은 액체고, 그죠? 그래서 기체가 액체로 변할 때 열을 내보낸다고. 내보내는데 냉각하지. 됐나? 그래서 그 기체 물질이 액체로 상태 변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온 열 내보내. 됐나? 내보내면 일단 냉각하지 않으면 주변 온도 더 올라갈 거야. 됐나? 근데 냉각이다 보니까 쌤쌤. 됐나? 오케이? 그래서 이 구간 온도가 일정한 이유는 상태 변화하면서 그 에너지를, 열 에너지를 내보내니까 온도가 일정하다. 된 거? 그죠? 그 다음에 다 변한 다음에 계속 냉각하는 거다 보니까 온도 더 내려가고, 그리고 이제 어떤 온도에 딱 되면 액체가 또 고체로 변하는데 문제! 액체랑 고체에서 온도 누가 더 높게?
액체.
액체. 온도 낮은 것은 고체. 그래서 액체가 고체로 되려고 하면 그 가지고 온 열을 또 내보내야 돼. 내보내면서 자신의 온도를 더 낮춰야 돼. 됐나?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온도가 일정한 이유가 액체가 고체로 상태 변화하면서 열 내보내. 내보내니까 주변 온도 더 올라가야 되는데 냉각이다 보니까 쌤쌤. 됐나? 그래서 또 7번, 9번 다 똑같아. 온도가 일정한 이유는 상태 변화하면서 열 에너지를 내보내니까 온도가 일정하다. 됐나? 해줄까? 라고 할 때 이 액체에서 고체로 상태 변환 이 구간의 온도, 네? 이 온도. <coughs> 액체가 고체로 상태 변환 이 구간 온도, 이것이 이름이 뭘까요?
어는 점.
언점. 됐나? 마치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그때 모습이니까 물이 뭐 하는 거? 어는 거. 그래서 어는 점이야. 됐나? 아, 또 보자. 이건 또 뭐야? 기에서 액으로 상태가 변한 이때 구간이 온도를 뭐라고 하게?
얘는 이름이 없어요. 없다. 됐니? 됐나? 오케이? 이해 가나? 그치? 총 이제 네 가지 수평한 구간이 있는데, 네? 네 가지에서 이 세 가지만 지금 수평한 구간의 온도가 있고, 온도에 대한 이름이 있고, 얘는 이름이 없어. 됐나? 그죠? 너 이름 뭐니? 이때 온도 뭐라 그래? 녹는점. 응? 그리고 이때 그 온도가 일정한 구간의 온도를 뭐라 그래?
끓는 점,
끓는 점. 여기는 언점.
어는 점,
너는 없어요. 없다. 없는 거 되나? 또 잘 봐, 또 봐봐. 수평한 구간에서는 여기는 항상 두 가지 상태 다 있다. 됐니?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두 가지 다 있는 거, 두 가지. 그리고 경사가 있는 구간은 항상 한 가지밖에 없다. 한 가지. 됐나? 중요한 거. 됐습니까? 오케이? 질문. 그래서 물어봐야지. <laughs> 얘들아. 이것이 뭐 시간에 따른 온도라고 하면 이거예요. A, B, C 하죠. 그죠? 얘는 어떤 얘는 냉각 가열 어떤 거 하는 거?
가열,
가열. 온도도 더 올라가는 게 가열이야. 라고 할 때 그럼 A는 상태가 뭐게?
고체,
A 상태는 뭘까요? 얘는 몰라. 네? 모른다. 이건 우리가 문제를 읽고서 해야 돼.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 얘, 또 얘 총 두 가지야. 두 가지. 두 가지니까 뭔지 몰라. 그래서 우리가 문제 보고 잘 해야 돼. 그죠? 중요한 거. 애들 보면은 문제 안 읽어요. 문제 안 읽으면 대충 그래프 딱 주어진 뭐 표만 보고 문제 풀려고 한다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다 다 틀려 이게. 중요한 거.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확인. 자, 물이 얼 때, 그죠? 이때 온도를 뭐라고 한다고?
어는 점,
언점. 그럼 문제, 그러면 물이 얼기 시작하는 온도는 몇 도일까?
영도,
0도. 다음 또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 온도 몇 도?
영도,
0도. 이게 뭐냐면 한 가지 물질에 대해서 녹는점 그리고 어는점 똑같다. 하지만 끓는 점은 다르다. 그죠? 이 두 가지가 똑같은 거고 이제 똑같은 온도야. 네? 얼 때랑 그리고 녹을 때 다 똑같은 온도야. 얘만 달라. 그죠? 그래서 우리가 53페이지 문제 같이 풀고 끝납니다. 자, 53페이지 1번 문제 보자. 1번 문제. 자, 첫 번째 거 에너지 흡수하는 거 누구게? 에너지 흡수하는 거 누구?
이건 기호가
기호 쓰는 기호. A, B, C, D, E, F에서 누굴까요?
흡수하는 거. 흡수니까 고에서 액으로 또는 액에서 기로 또는 이제 고에서 기로 가는 거 쓰면 돼.
고체?
기호.
모르겠어요.
B, E, C,
B, C, E. 그죠? B, C. E 하나. 다음에 방출하는 거 누구?
A, D.
A, D, F. 이해 가나? 이거? 여기서는 어떤 상태에 대한 이름 쓰는 것이 아니고 얘는 그 화살표 기호 어떤 것에 해당하는 그것을 쓰면 돼. 두 번째 거. 자, 2번 문제. 각 구간에 대한 건데 먼저 A는 상태가 뭘까요? A 구간의 상태 뭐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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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 아니야?
올라가는 게 두 개 있으니까.
아, 그거 아니야! 얘들아, 뭐 해야 돼? 문제를 읽어야 돼. 보자. 오른쪽 그림은 얼음을 가열할 때 시간에 따른 온도 변화. 얼음을 가열한 거니까 얼음은 상태가 뭐야?
0.
얼음 상태 뭐라고?
고체.
고체. 고체니까 제일 처음 A가 뭐야? 고체다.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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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A 고체. 고체. 다음 B는 상태가 뭘까요? 쉽다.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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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상태 뭐게?
고체에서 액체.
고체 플러스 액체 둘 다 있는 거. 한 가지 쓰면 틀립니다. 그리고 칸 모자라면 아래에서 잘 쓰면 돼. 다음에 세 번째 거 C는
액체.
액체. 네 번째 거 D는 뭐야?
고체.
액체 더하기 기체 둘 다 쓰면 돼. 다음에 E는 기체.
기체.
오케이. 다음에 3번 문제 잘 쓰고. 아, 유산차. 갑니다. 자, 3번 문제. 그림에서 상태 변화 일어나는 구간 어디일까요? 그리고 그때 온도, 그죠? 상태 변화 일어나는 구간 어디야?
D, D.
B하고 D인데 B일 때를 뭐라 그래? B일 때 온도를 뭐라 그래?
0, 0.
아니나? 농점.
0.
자, B 농점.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B 농점.
어,
다음 또 누구게?
음,
D 끓는 점. 그래프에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이니까 수평한 거, 그죠? 그래서 B하고 D 두 가지가 있는데 B는 이름 뭐라고?
음,
0.
농점. B 농점이 다음에 D는 끓는 점.
N.
됐나? 중요한 거. 다음에 4번 문제. 알맞은 말 고르시오. 물질을 열에너지 흡수하여 상태가 변할 때 입자 운동은
활발해져.
활발. 그죠? 열 에너지 먹으니까 활발해져. 그리고 입자 배열은 불규칙.
불규칙.
그리고 입자 사이 거리는 멀어.
멀어지고.
5번 문제. 자, 오른쪽 그림은 어떤 액체 물질의 냉각구성, 그죠? 먼저 A는 상태가 뭐야? 그래프에서 A의 상태 뭐게?
액체?
왜?
액체 물질이라고 문제에서.
문제 써있다, 문제. 그래서 A가 액체야. 됐니? 애들이 문제 안 읽어. 문제 안 읽으면 안 돼. 답이 아니고. 그래서 얘들아, 그래프. 그래프. A가 뭐라고? 액체. B는 뭐야?
액체 플러스 고체.
고체요.
액체 플러스 고체. 액체 더하기 고체. 둘 다 써야 돼. 다음 C는 상태 뭐게?
고체.
C는 고체. 그죠?
네?
라고 C는 고체.
예?
C 고체라고.
아.
고체. 다음에 갑니다. 자, 5번 문제 첫 번째 거. A 구간에서는 액체랑 고체 함께 존재해? 맞는 거 틀린 거. A 구간은 어떤 것이 있다고?
액체.
액체. 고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첫 번째 틀린 거 X. 두 번째 거. 자, B의 구간의 온도는 언점이야? 맞아? 맞아? 액체가 고체로 변하니까 어는 거 맞아? 세 번째 거. 그러니까 두 번째가 동그라미. 세 번째 거. C 구간에서 물질 상태가 변해? 자, 물질 상태 언제 변해? 수평할 때. 변해? 이거. 되나 이거다. 얘만 변해? 그죠? 그래서 맞는 거 틀린 거.
틀린.
틀린 거 X. 그죠?
선생님.